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밝은 미래를 활짝 열어줄 군간부 창조의 마이다스의 손 오마이 짱쌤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요, 아, 최근에 조금 무거운 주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아, 요즘은, 요즘에 여러분 뉴스만 틀이면 어떤 내용의 뉴스들이 나옵니까? 아주 우리 군에 대해서 어, 좋은 뉴스보다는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요즘 어, 큰 파장과 우리 군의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여군 성추행 사건에 대한 본인의 생각과 직접 성추행을 내가 당했다면 어떻게 하겠는가라는 질문이 면접장에서 나올 경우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아주 신랄하고 아주 깊이 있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런 질문이 과거에도 나왔었나요? 네, 나왔습니다. 어, 대략적으로 어, 여군들에게 질문이 자주 나가는 내용이었는데, 어, 여군 성추행 사건이 사실은 요번에 공군에만 있었던 사건이 아니죠. 그 전에도 아주 고질적으로 우리 군에서 간간히 터져 나왔던 사건들입니다. 어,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 공군 이중사 어, 이분의 안타까운 이런 그 사망 소식에 어, 어, 군을, 군을 전역하고 군 선배로서 어, 깊이 있는 애도와 어, 그분의 명복을 빌면서 이 영상을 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그렇게 어, 여러분들 명복을 빌면서 어, 경건한 마음으로 이 문제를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어, 현직에 근무하고 계시는 여군, 그 다음에 여군 수험생분들, 그 다음에 이제 군에 들어가시려고 하는 남군, 얼마나 여러분 이 여군 성추행 사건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 큰 어떤 마음의 어, 슬픔과 어, 이런 그 충격을 받으셨겠습니까? 우리 군대가 어, 그 평생 직장으로서 직업군인으로서 생활하고 요 안에서 아, 꿈과 희망을 가지고 앞으로 정년 때까지 열심히 근무하려고 하시는 수험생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이러한 안 좋은 사건들이 자꾸 발생을 한다면 이분들의, 어, 밝은 꿈들이, 아, 지금 그 꺾어지는 이러한 아픈 상황이 되지 않겠습니까? 어, 이렇게 이 여군 하나, 어, 보호를 못하면서 무슨 놈의, 어, 우리 군이, 어, 국가와 국민의 생명을 지킨다고 하는지 정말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는 사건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고질적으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선생님이, 어, 어, 우리 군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 있지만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 오늘은 좀 적나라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군 내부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상명하복제도예요. 상명하복제도. 윗사람은 명령을 하고 아랫사람은 그 명령을 잘 따르는, 복종한다는 이 기본적인 마인드 자체가, 음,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는 상급자가 불합리한, 불합리한 지시를 한다든지, 불합리한 지시를 한다든지 불법적인, 불법적인 이런 부분에 대한 지시사항을 내리고 이것이 범죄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이런 사건이 터지면, 성추행 사건이나 성폭행 사건들이 터졌으면 이것을 우리 군은 이 은폐하고 묵살하고 합의를 종용하고, 그렇죠? 또 기밀이다 보안이다라고 하는 사항으로 외부에 가족까지한테도 알려주지 않는 이런 사항이, 이런 썩어 문드러진 이런 군 내부의 문제점들이 아직까지도 비일비재하게, 비일비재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현실을 선생님이, 어, 알려드려야 될 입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군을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의 군 간부들과 군 장병분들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근무를 잘하고 계십니다. 이런 군 내부의 범죄와는 상관이 없이 국가의 안보와 그 다음에 현재 우리 국가를 안전하고 평화롭게 지키기 위해서 최일선에서 엄청나게 고생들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우리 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 그분들을 여러분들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을 가져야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문제가 발생하거나 이런 범죄를 저지르는 정말 영 점 영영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이러한 정말 그 미꾸라지 같은 인간들 때문에 우리 군이, 어, 대군 신뢰도가 하락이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 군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가 정말 바닥을 찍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면접관이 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답변을 해야 될지 현명하게 한번 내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여러분들이 대답을 해야 될 내용 첫 번째는 어떠한 이유라도 이러한 가슴 아픈 이런 사건에 연루가 되고 여러분은 이제 피해자가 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가해자가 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피해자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떠한 이유라도 극단적인 선택은 올바른 방법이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서두를, 서두를 음, 먼저 딱 결론을 짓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죽했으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그죠? 음, 이러한 가슴 아픈 일이 있었겠습니까? 그죠? 어, 본인도 감당하지 못하는 큰 슬픔이 있었겠죠. 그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다 헤아릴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지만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렇게, 음, 자살을 한다든지 이렇게 한다는 것은 본인에게 엄청나게 큰 피해고, 그거 떠나서 그 남아 계시는 가족분들과 관계, 그 가족분들과 친지분들에게는 정말 가슴에 대못을 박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이렇게, 음, 안 된다. 이렇게 결론을 먼저 딱 내리셔야 돼요. 면접관한테 말씀하실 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가해자, 가해자에 대한 처벌과 피해자의 명예회복이 중요한 사항이지, 이렇게 극단적인 자살을 해버리면 이게 아무런 해결책이 안 되는 거예요. 해결책이. 이게 무슨 해결책입니까? 이거는 남은, 남은 부모님 가슴에 정말 대못을 박는, 해서는 안 되는 일이죠. 그 다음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 이게 우리가 베르테르의 효과라고 하는, 자, 여러분 하나 좀 메모해 놓으세요. 베르테르 효과. 베르테르 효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가 자살을 하게 되면 그걸 보고 따라하는, 따라하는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베르테르 효과라고 하거든요. 이런 멘트도 여러분들이 면접관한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인기 연예인들이 자살을 하고 나면 그것을 따라서 어, 많은 팬들도 비슷한 유형으로 자살을 하거나 그러한 어떤 현실이 맞이하게 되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유행처럼 따라하는 이런 현상이 벌어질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베르테르 효과가 우려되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되고 이것은 현명한 해결책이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은 면접장에서 먼저 서두를 꺼내시는 것이 좋겠죠. 아시겠죠? 자, 두 번째 내용 넘어갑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뭐라고 얘기했느냐. 두 번째는 어, 군 내부의 적법 절차에 의한 방법으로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노력해야 된다. 자, 이제 우리 군 내부에서는요, 지금 보면 이 공군, 공군 이 그 관련된 법무, 그죠? 요런 쪽. 그 다음에 공군의 지휘관들, 공군 참모총장 사임했죠. 어, 지휘관들.
부대 지휘관들, 그 다음에 이 부사관들, 그 준위, 원사, 이런 계급들, 이런 인원들이 이 여군 성추행 성폭행 사건에 대해서 이 해결하는 방법이 아주 엉망이었다는 겁니다. 아주 해결법이. 해결하는 의지가 없었던 거지. 그냥 은폐하고 은폐하고 이걸 숨기려고 했다는 거예요. 이거 왜 그랬을까? 자, 여러분, 군 내부의 현실이 어떻냐면 이런 범죄가 저지르, 저질러지면 지휘관들은 숨기기 바빠요. 왜? 자기 진급과 자기 앞날에 어두운 먹그림자가 그리워지고 요 밑에 있는 부사관들과 장교, 이제 초임 간부들 때문에 지 인생에, 군 인생에 연금을 받고 진급을 하는데 큰 지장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숨기기 바쁘다고, 지휘관들이 특, 특징이 은폐하고. 그래서 고질적으로 우리 군에서 의문사가 많고 군 범죄가 저질러졌는데도 외부에 노출이 안 되고 그냥 입 닫고 쉬쉬하기 바쁜 것이 바로 이러한 현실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지휘관들, 법무, 지휘관들, 이거 높은 계급의 요런 거, 영관급, 준위, 원사 요런 사람들, 요런 거, 이런 사람들이 회유를 하고 당사자를 찾아가서 밤늦게까지 협박과 회유와 그 결혼 대상자에게까지 가서 어, 회유를 종용하는 이런 인간 이하의 쓰레기 짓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군의 특징이야. 이런 것 때문에 우리 군이 국민들에게 신뢰를 못 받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이 현실을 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초급 간부들이라든지 앞으로 군생활할 여군들, 그다음에 남군도 마찬가지야. 남군 성추행들도 아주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남군들 사이에서 요즘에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런 준위나 원사 이런 분들, 이런 사람들한테 가서 얘기하면 안 돼요. 이런 사람들은요, 여러분들 자기 그 밥그릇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나서서 여러분들 대변에 해주질 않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면접관에게 뭐라고 얘기해야 되느냐? 현실도 마찬가지고 적법 절차에 의해서 보고하는 방법을 택한다 하면 우리 군에는 누가 있어? 이런 나부랭이들, 준위 원사들, 이런 썩은 문드러진 이런 상급자들, 이런 애들한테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군 내부에는 여러분 군 검찰이 있고요. 잘 체크해 놓으세요, 여러분. 이거 면접장에서 얘기하셔야 돼. 헌병도 있고 군 안에 헌병도 있고 기무, 그 다음에 감찰기관, 그렇죠? 이런 등 범죄 신고 방법이 신고 방법이 방법이 다양합니다.
이분들은 그, 여러분들이 그렇게 신고를 해주면 고맙게 생각해. 왜? 건수가 생긴 거거든. 어, 맨날 사무실에 앉아서 일이 없어서 딩가탱가 놀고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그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전화를 해서 전 현재 이런 이런 상황이 있다. 국방부라든지 육군본부라든지 군사령부라든지 군단 예하라든지 직속기관에다 바로 신고를 하게끔 여러분이 답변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고. 이런 부대에 앉아있는 이런 사람들, 자기 밥그릇이나 신경 쓰고 있는 영관급 장교들, 이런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씨알도 안 맥힙니다, 여러분. 그냥 덮을 생각만 하지. 자기 부대에서 사고 터졌는데 자기한테 뭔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면접관한테 얘기할 때도 적법 절차에 의해서 지휘관 보고를 하고, 그래도 안 되면 군 검찰, 헌병, 기무, 감찰기관 등 범죄 신고 방법을 다양하게 해서 현 잘못되어 있는 범죄에 대해서 명확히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줘야 돼. 아시겠죠? 그래야지 이게 해결이 되지. 지금 이 공군의 이중사도 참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수차례 부대 안에 있는 준위 이놈도 이 성추행을 했었다는 그 이유가 있고 과거에 전력이 있는 인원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한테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이 사람들이 자기의 범죄까지도 노출되는 그런 내용을 상급 수사기관에 의뢰를 하고 보고를 하겠습니까? 덮어버리기 바쁘지. 그러니까 방법이 좀 아쉽고 안타깝게 잘못됐다는 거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즉각적으로 뭐가 우리 군에서는 이제 해야 되겠어? 피해자 보호 조치 들어가야지. 이런 것도 말씀하세요, 여러분. 면접장에서 보호 조치를 명확하게 해서, 보호 조치를 해서 <clears throat> 이것이 제대로 안 돼 있다. 그러면 이 군 제도와 제도와 군 법규로, 그죠? 군 법규로 이것을 갖다 명확히 명시해야지. 명시하고 제도화해야지. 지금 군의 역사가 수십 년이고 벌써 백 년 가까운 군의 역사 속에서 아직까지도 군 내부의 범죄에 대해서 피해자 보호 조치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이게 군대가 이게 지금 정상적인 군대입니까, 여러분? 아주 잘못된 것이죠. 선생님이 오늘 어, 우리 그 여군 이 사고, 사고를 떠나서 이 군 내부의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정확히 알려드려야 될 의무감을 느껴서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방법으로는 어떤 게 있겠어요? 음, 첫 번째, 음, 그런 방법 한번 볼까? 자, 자, 그런 방법으로는 우리가 피해자 보호 조치 방법으로는 우리가 대체적으로 내세울 수가 있는 게 뭐 있어? 음. 일단은 어, 어, 피해자에서 즉각, 즉각 우리가 가해자와, 그죠? 가해자, 가해자와 피해자를 분리 조치해야 된다. 이렇게 말리, 말씀하셔야 돼요. 분리 조치. 어, 이게 첫 번째야. 어떻게 같은 부대에서 얼굴 쳐다보고 앉아있게끔 그렇게 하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앉아있는 거지. 두 번째는 뭐 있어야 돼요? 본인이 원할 때는 뭐 해야 돼? 전문 상, 전문 상담사 바로 붙여야지. 전문 상담사. 이 가해자는 바로 구속 조치하거나 이거는 완전히 어, 일단 가둬야죠. 어. 그 다음에 전문 상담사를 갖다 붙여서 어, 전문 상담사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뭐, 그 다음에 신체적인 정신적인 치료, 정신적인 치료를 빨리 해줘야 되겠죠. 어, 치료를 해줘야 돼. 치료와 연계해서 진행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장기, 본인이 원하면 장기 유급 휴가를 좀 보내줘야 됩니다. 유급, 유급 휴가를 한 달이든 두 달이든 보내줄 수 있도록 치료를 외부 병원에서도 좀 받아야 될 필요가 있으니까, 그죠? 이렇게. 어. 그 다음에 필요로 하다면 세 번째는 뭐예요? 부대 전출도 고려해줘야지. 부대 전출. 요번에는 부대 전출을 했는데도 그 인원을 갖다 끝까지 그 전출간 부대에서도 지휘관하고 그 누구야, 그 간부들이 괴롭혔더만요. 어, 이지매를 하고 따돌림을 하고. 이 부대 전출을 갖다 본인이 원하는, 원하는 부대로 차후에 원하는 부대로 부대 전출을 갖다 진행해줘야 되고, 음? 이런 조치가 구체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답변을 할 때도 이런 사항을 포함해서 답변을 할 수 있도록 하세요, 여러분. 자, 세 번째.